안녕하십니까. 대구 구석구석 소식을 전하는 대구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은 최근 신문기사 내용을 정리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두 가지 계약 취소 신고 관계 내용과 그리고 이 대구시 이월 매매 거래량이 많이 줄어서 지금 현재 거래 절벽이라는 기사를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기사 내용입니다. 매일신문 이월 이십일일자 신문기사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아파트 실거래가 띄우기 신고하고 취소한 것 중에서 삼분의 일이 최고가를 찍었다는 내용입니다. 전체 삼분의 일 취소건이 최고가 갱신했는 아파트 가격이라는 뜻입니다. 국토부 실거래가 전수분석, 달서구가 백칠십사 건이 있었고 수성구가 백사십구 건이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대구 작년 최고액이 취소가 삼십이 점 오 퍼센트, 투기 세력 허위 거래 의혹 제기되고 아파트 값 올리기 위한 허위 신고 가능성이 있다는 내용입니다. 대구 구별로 살펴보겠습니다. 남구는 취소건 중에 최고가 찍은 것이 서른여섯 건입니다. 취소 건수는 칠십이 건이었으며 취소율은 오십 점 영 퍼센트였습니다. 달서구가 취소 건수는 오백칠십이며 최고 가격은 그 중에 백칠십사 건이었습니다. 삼십 점 오 퍼센트. 달성군이 총 취소 건수는 이백오십팔, 최고 가격은 육십사 건입니다. 이십사 점 팔 퍼센트. 동구가 취소 건수 이백사십사, 그중 취소 중에서 최고 가격은 팔십삼 건이었습니다. 삼십사 퍼센트. 북구가 삼백십오 건 중에 최고가는 육십칠 건, 이십일 점 삼 퍼센트. 서구는 총 취소 구십사 건, 최고가 찍은 것은 오십육, 오십구 점 육 퍼센트입니다. 취소율은. 수성구는 총 취소 건수 삼백팔십오, 최고가 찍은 것은 백사십구 건입니다. 취소율은 삼십팔 점 칠 퍼센트. 중구를 살펴보겠습니다. 육십칠 건 중에 최고가는 스물세 건입니다. 취소율은 삼십사 점 삼 퍼센트. 총 합계는 이천오 건입니다. 육백오십이 건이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삼십 점, 삼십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부동산 실거래 신고는 삼십 일 내에 하게 됩니다. 당사자가 거래를 한 경우에는 매도와 매수 두 분들이 직접 구청에다가 삼십 일 이내에 신고를 하시게 됩니다. 통상 부동산 사무실을 통해서 거래를 하는 경우에는 공인중개사가 대신해서 신고를 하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취소가 나오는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격이 많이 상승할 때는 주로 매도 측에서 계약을 취소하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가격이 하락할 때는 매수자 측에서 이렇게 취소를 하고 싶어 합니다. 근데 최고가 중에서 이렇게 취소 건수가 나온 부분들은 조금은 깊이 생각을 해봐야 될 내용인 것 같긴 합니다. 어, 그리고 이중으로 이렇게 등록을 신고하다 보면 잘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때도 취소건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신문기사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매매된 것으로 신고했다가 갑자기 취소한 대구 아파트의 삼분의 일은 당시 역대 최고가인 것으로 나타났다. 이를 두고 인위적으로 가격을 올리려 허위로 신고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지적이 제기됐다. 국회 교통위원회 분석 결과에 따르면 대구 아파트의 취소 건수는 이천오 건에 달했다. 이 가운데 최고가로 신고해놓고 갑자기 거래 취소로 등재된 경우는 육백오십이 건입니다. 최고가 취소 비율이 삼십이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다. 지난해 매매 계약을 신고했다가 취소한 대구 아파트 세 건 중 한 건은 최고가였다는 의미다. 경우에 따라서는 특수한 상황으로 불가피했거나 중복 등록, 착오 등의 가능성도 있을 수 있으나 일각에서는 실거래가 띄우기와 시세 조작을 노린 허위 거래가 아니냐는 의혹도 제기된다. 구군별 최고가 취소 건수는 달서구가 백칠십사 건, 수성구가 백사십구 건입니다. 취소건 중 최고가 건수 비율로서는 서구가 오십구 점 육 퍼센트, 그리고 남구가 오십 퍼센트 등의 순이었다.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수성구의 한 부동산 중개인은 허위로 신고하고 취소하는 경우가 있다는 말이 업계에서 떠돈 지는 꽤 됐으나 심증만 있지 물증은 없는 상황이라며 대표적으로 범어동 K아파트를 꼽았다. 이 아파트의 전용 면적 팔십사 점 오오 제곱미터는 지난해 사월 최고가 팔억 팔천오백만 원을 기록한 이후에 십 개월 동안 매매가 없다가 지난달 십칠억 칠천오백만 원에 팔렸다. 이전 최고가보다 무려 팔억 구천만 원이나 높게 올라 현재 호가는 십칠억 원 밑으로 떨어지고, 떨어지지 않고 있다. 중개인은 업계에선 허위 최고가 신고라는 얘기가 공공연히 나돌고 있다. 작전 세력이 있다는 심증만 가는 부분이라고 말했다.
이와 관련해서 천준호 의원은 최고가 거래 취소액이 많다는 것을 보면 일부 투기 세력이 아파트 값을 띄우기에 조직적으로 허위 신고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며 국토교통부 차원의 전수조사를 진행하고 문제가 있으면 수사 의뢰를 요구하겠다고 말했다. 취소 관련해서 또 다른 신문기사 내용입니다. 역시 매일신문 이월 이십일자 신문기사 내용입니다. 변창흠 호가 띄우기 수사 의뢰 당일 실거래가 신고 방안을 검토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최고 가격으로 거래 신고를 한 후 취소, 주택 가격을 인위적으로 조작하는 일명 호가 띄우기 사례를 막기 위해 변창흠 국토교통부 장관은 계약 당일 중개인 입회하 실거래가 신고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이십이일 밝혔다. 지금은 계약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만, 이내에만 매매 사실을 신고하면 되지만 이를 계약일 당일로 한정하는 것은 물론 중개인의 확인 등 시스템을 갖춘다는 것이다. 아울러 변창흠 장관은 이런 사례들에 대해 수사 의뢰를 검토하겠다고 덧붙였다. 변창흠 장관은 이런 식으로 실거래가 허위로 올라갔다가 취소되면 신고 취지 자체가 훼손된다고 생각한다며 실거래가 신고를 계약 당일 공인중개사 입회 하에 하게 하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하지 않을까 싶다. 그러면 허위가 불가능하게 된다. 또한 나머지 잔금 등을 치르는 것은 공공 플랫폼으로 확인할 수 있게 하는 방안을 검토해 보겠다고 구체적인 방안을 설명했다. 지난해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에 등재된 팔십오만 오천이백사십칠 건 중에서 사십사, 사 점 사 퍼센트가 거래 취소가 됐습니다. 특히 이 취소 건수의 삼십일 점 구 퍼센트는 당시 최고가로 등록돼 주택가격 조작이 의심된다. 우리나라 집값 상승의 주요 무대인 서울의 경우 취소된 거래의 절반 오십 점 칠 퍼센트가 최고가였던 것으로 확인됐다라는 내용입니다. 영남일보 이월 이십삼일자 신문기사 내용입니다. 아파트 실거래가를 띄우기 위해서 이런 실거래가 띄우는 것을 막기 위한 시스템이 변경이 시급하다는 내용입니다. 계약 삼십 일 이내 신고에서 등기일 또는 취득세 납부일 기준 삼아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취득세 납부일을 기준으로 매매 가격을 잡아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다. 뿐만 아니라 국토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개선해서 거래 취소 때 곧바로 매매 가격이 잡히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지적이 잇따르고 있다는 기사 내용입니다. 예전에 매매 신고는 육십 일이었습니다. 이 부분이 조금 더 실거래가 반영 비율을 빠르게 적용하기 위해서 삼십 일로 이렇게 단축을 했었습니다.
만약에 취득세 납부일을 기준해서 하게 된다면 이렇게 단축했던 의미가 조금은 퇴색될 수밖에 없습니다. 통상 매매를 하고 나서 길게는 잔금 치르는 기간이 삼 개월까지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매매 가격과 이렇게 기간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최근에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시점에서는 이 실거래가와 반영 부분들이 굉장히 애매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꼭 정확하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일에 이렇게 실거래가를 신고해야 된다는 이야기도 나온 적이 있는데 이 부분도 시스템 개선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부동산 사무실에서 실거래가 신고를 하게 되-, 되면 통상 투기과열지구 같은 경우에 수성구는 자금 조달 계획서뿐만 아니라 거기 입증 서류까지 제출을 해야 됩니다. 이 부분이 미리 준비를 하고 이렇게 계약 체결하기는 힘듭니다. 이런 시스템 개선이 되어야만이 당일 신고도 가능해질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신고를 먼저 하고 이후에 자금 조달 계획서나 이런 부분들을 부동산 사무실에서 신고할 때도 첨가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또 다른 내용의 기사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월 이십일일자 신문기사 내용입니다. 매일신문에 대구주택 매매 팔천에서 삼천 건으로 많이 줄었다는 내용입니다. 조용대상 지역 지정 효과가 있는 건지 이런 내용입니다. 대구의 일월 한 달 전달 대비 육십삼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북구, 달서구, 동구 순으로 감소량이 컸습니다. 그렇다면 이월 현재 대구의 실거래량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구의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실거래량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 부분은 월평균은 지난 십 년간 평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월에. 그럼 이십일 년 현재 거래량이 달성구는 삼십육 퍼센트, 북구는 삼십 퍼센트, 동구는 이십칠 퍼센트, 남구는 십육 퍼센트, 달서구는 십삼 퍼센트, 수성구 십삼 퍼센트, 서구 십이 퍼센트, 중구 팔 퍼센트입니다. 전체적으로 대구 전체 거래량도 이렇게 많이 줄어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어, 대구 전체 시장을 본다면 호가와 그리고 실거래 가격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런데 여기에다가 실거래가가 띄우기가 있어서 최고가를 많이 찍었다라는 신문기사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앞으로 더 매매 거래량이 줄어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빨리 실거래가와 호가와 실거래 가격과의 눈높이가 맞추어져서 부동산을 하는 입장에서는 정상적으로 매매 거래가 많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신고가 취소되는 부분과 그리고 대구의 매매 거래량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